친구들 안녕! 오늘은 게임기 소개할 겁니다. 자, 준비는 다 했고요. 자, 그럼 한번 켜보도록 하죠. 자, 키겠습니다. 소리들만. 자, 한번 8번, 아니, 8번 재밌어요. 해봤어요, 제가. 그래서 한번 가보죠. 2, 1, 고! A 버튼으로 가는 건데, 이럴 거면 스피드를 더 올리고, 그래서 좋고요. 한 번만 하고요. 와, 돌파됐네요. 아, 브레이크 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브레이크를 못했습니다. 자, 해보도록. 자, 스피드. 죽을 뻔했습니다. 오, 아주 스무스하게. 오, 돌파될 뻔했네요. 와! 아, 2차 돌파. 자, 이거 하고 다른 게임도 해보겠습니다. 제가 잘 못하는 게임을 할 건데요. 오. 이게 초가 있어요. 여기 초가 있어요. 그래서 초 안에 또 해야 돼요. 실수로 브레이크를 눌렀다. 아, 이 소리가 나면 스피드를 올려준다는 뜻인데 한번 가보죠. 잠깐만. 55초니까. 시간만 조금. 스피드. 오! 돌파를 하면 이거 스피드가 다시 사라져요. 잠깐만. 오, 돌파됐네요. 그럼 다른 거 또 가보죠. 그럼 5번. 이것은 작품이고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몸빵하면 됩니다. 나중에 보스가 나오고요. 이거 6라운드까지 있어요. 레이저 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엄청난 속도로, 빠른 속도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아쉽게도 끝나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